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예, 아, 초암 홍창환입니다. 지금 방송 세팅 중에 있는데, 예, 실시간 하려면은 여러가지, 에, 장면이라든지, 예, 이런 것을 좀 보여야 되는데, 저 앞에도 좀 낚시꾼이 낚시를 하고 있고, 밤이면 케미가 보일지 모르겠네. 예, 얼핏 보이긴 보이는데, 음, 조금 더 클로즈업해서, 그 정도, 우측 것이, 예, 보이나 안 보이나 모르겠다. 예, 저거 같은데, 예, 요 정도면은 보일 것 같은데, 예, 끌어내는 장면까지 <laughs> 옆에서, 예, 저 혼자 나 홀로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시작해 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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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떡밥을 달아야겠죠. 아, 이 도두리 둠벙. 예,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좀 손맛을 보고 계시는 중인데, 야, 어제 비가 오고 바람 불어서 이쪽은, 예, 거의 낚시를 못하고, 아, 그저께 밤에, 예, 이것저것 취재하면서도 네 마리, 예, 턱걸이급 하고 좀 넘는 거, 예, 네 마리 잡아놨습니다. 아, 오늘 날이 좀 춥고, 예, 조금 바람 불어요. 불지만, 예, 한번 생중계 한 지가 또 며칠 됐으니까, 예, 또 한번 해보죠. 아, 생각보다 조금 흐리네. 이제 좀 밝아지면 좀 날려나. 예. 지금 이쪽 도드리둠벙은, 예, 떼장과 갈대와 부들, 말풀, 그런 수초가 어우러져서 빽빽한 곳에서, 예, <laughs> 구멍을 뚫어놓고 그 안에 채비를 들여오는 낚시가 대부분인데, 예, 적어도 수초를 끼고는 낚시는 하거든요. 예, 그런데 저는 좀 이게 맨바닥에 <laughs> 일단 저는 편한 게 좋으니까, 예, 또 낚시 자체가 저는 편해요. 예, 편하니까. 음, 그런, 그러다 보니까 또 떡밥도 좋아하고, 예. 떡밥 낚시는 많은 데를 못 피잖아요. 그죠? 예, 한 두세 대. 예, 지금 여기는 내가 처음 낚시하는 곳이라 세 대를 폈습니다. 아는 곳은 두 대, 예, 모르는 곳은 세 대. 예, 일단은 그 제 원칙입니다. 예. 아, 어휴, 이게 뭐 쑥 들어가나? 아, 채비가 엉킨 모양이에요. 한번 보죠. 에, 어, 쑥 들어가면 좀 이상해. 에, 다시. 아, 일단 오늘 뭐 바람이 불든 춥든, 예, 그걸 떠나서, 예, 좀 생중계이기 때문에 또 한두 마리 낚는 거를, 예, 한번 보여줘야겠는데, 큰일 났네요. 안 나오면 또 이거 재미없는데, 예, 하여튼 지금 시작합니다.
뭐 저렇게 쓰기도 하고 숙주장기도 하고, 예. 예, 하다 보면 답 나오겠죠. 아, 바람이 뭐 센 바람은 아니더라도 어, 제법 신경 쓸 만큼, 예, 봅니다. 아, 일단 이 생중계, 생중계이다 보니까 애드립이 많고 약간 좀 모순이 있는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또 리얼 <laughs> 팩트이다 보니까 또 오간삼도 많이 있고요. 예, 널 이해해 주시고, 예. 찌가 잘 안 들어간다 생각보다. 아, 일단은, 예, 떡밥을 주면서, 예, 찾아야겠어요. 음, 밑에 삭은 풀들이 좀 있고, 예, 이제 아까 보니까 말풀도 좀 있어요. 말풀도 이제 많이 자랐더라고요. 그런 관계로 정확하게 떨어지는 건 힘들고, 예, 그 주위라도 똑같이 떨어졌더라도, 예, 꼭 바닥에 닿아야 입질 오는 건 아니거든요. 떡밥 낚시라도. 예, 물론 이제 저는 신장 곰표에다가 아쿠아텍을 조금 섞었습니다. 섞고, 또 한쪽은, 예, 요즘 대세죠. 어분 글루텐에다가, 예, 한두 가지 또 좀 섞었어요. 예, 그래서 집어를 하면서, 예, 또, 아, 글루텐 낚시도 한번 하고 있습니다. 예.
야, 이거 바람에 이거 조금만, 아, 똑같네. 여기는 그쪽은 똑같고 바깥쪽으로 한번 던져봐야 돼. 아, 바람만 좀 안 불면은 <laughs> 제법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걸 따질 텐데 지금은 조금만 스냅만 줘도 그냥 지만 옮겨도. 예. 아, 지금 이 생중계를 하면서 또 녹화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생중계를 일 부, 이 부 이런 식으로 좀 나눠야 할 텐데, 예, 녹화는 지금 새로운 유튜브 프로그램, 예, 저번에 꾼에 소개된 장우석 씨, 예, 제가 계속 같이 낚시를 했는데, 예, 내공이 깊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람이 낚시꾼 이전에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성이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한번 그림에 좀 담아보려고요. 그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아, 똑같네. 여기는. 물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장호석의 대물 특급, 예, 장호석의 대물 특급이란 프로그램으로 한번, 예, 재밌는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예, 많은 기대도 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여기 도두리 둠벙 이제 일 회 찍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에, 아무래도 생중계도 해야 되니까, 예. 여기가, 예, 수문을 여기 원래 둠벙인데, 예, 저 평택호하고 이게 수문을 열어놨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배수관계가 있어요. 예, 물이 조금 찰 땐 차고 빠질 때는, 어휴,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빠집니다. 지금 수심은 일 미터 한, 좀 많이 차올랐어요. 한 십 정도, 일 미터 십 정도 되는데, 예.
지금 배수는 안 할 거라 믿고 있는데, 안 하면은 좀, 예, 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붕어들이 좀 노는 게 보입니다. 저 앞에. 예. 일단은 <coughs> 신장과 곰표 그리고 아쿠아텍 조금 섞어가지고, 예, 부슬부슬하게 하든지 아니면 아예 묽게 하든지 해가지고, 예, 좀 집어하는 게 일이에요. 예. 어, 근데 물이 좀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또 자꾸만 드네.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제발. 예, 밤이 되면 왜 높이가 두 배로 <laughs> 솟잖아요. 예, 높아지잖아요. 그러길 바랍니다. 아, 물 빠지면 안 돼요. 물이 조금이라도 불어야 돼. 아니면 빠지지 말든지 아예. 여기는 이제 주로 오전 낚시가 잘 되는 걸 알고 있고요. 밤 낚시는 거의 안 하시는데, 예, <laughs> 내가 그저께 그냥 연속으로 그냥 월척을 네 마리를 하, 낚다 보니까 다들 밤 낚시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찌를 조금 내리니까 좀 낫네. 예, 야, 이거 내리는 게 아닌데. 어찌됐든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간혹 옛날에 충주댐, 응, 말할 것도 없고, 조용지댐도 그렇고, 야, 그 물 뺀 데 가면은 그냥 참 한참 입질 올 타임에 또 한필이면 그냥 맨날 주말만 가면 어김없이 그냥 평일에는 안 빼요. 주말만 빼는 거야. 난 그 이유를 <laughs> 모르겠어. 되게 야속하더라고요. 뭐 다 과학적인 방법으로, 예, 배수를 하겠지만은, 예. 하여튼 참 젊은 날에 혈기왕성할 때 <laughs> 막 그냥 씩씩댔습니다. 그냥. 예. 하, 조금씩 찌를 내리니까 이제 대충 볼만한데, 아, 이거 진짜 물 빼는 것이 아니었으면 진짜 좋겠어요. 딱 세 마리. 예, 세 마리를 낚을 때까지 제가 원래 생중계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으슥한 시간에 저기 장우석 씨 녹화를 좀 딸려고 했는데, 아우, 지금 찌를 계속 내리다 보니까 왠지 좀 불안하네요. 예. 이제 불안해. 이 사실 낚시 생중계가 어, 리얼하고 재밌죠. 예, 재밌을 것 같은데 막상 생중계를 시작하면은, 예, 특히 봄철에는 <laughs> 뭐 별로 내 목소리 외에는 볼 게 없어. 맨날 그 장면 그 장면이고. 아, 물론 이제 좀 더 제가 풍요로워져서 같이 또 동참할 피디가 한 명 있어가지고, 아, 그 피디가 좀 다양하게 장면을 잡으면 좀 덜하겠죠. 그죠? 재밌고. 아, 근데 이건 뭐 옛날부터 제가 이거 사실은 유튜브 하기 전에 다음 팟플레이어로 생중계 많이 오랫동안 했잖아요. 거의 십 년 가까이. 찌 세 개만 보이고 코 골고 잔 적도 있고. <laughs> 에, 좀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게 뭐야. 아, 찌를 조금씩 내리니까 저기는 말풀 지역, 가운데는 확실히 말풀 지역이거든요. 저기는. 좀 있으면 저기 조금 가라앉습니다.
근데 인위적으로 쭉 빨고 들어갈 때는 붕어가 온 거예요. 하여튼 지켜보자고요. 자, 이제 점점 예고는 내가 카스에다가 일곱 시부터 한다 그랬는데 조금 일찍 시작했습니다. 뭐 며칠 전에 예고 안 하기 전에는 그게 보는 분도 몇 분 없어요. 근데, 근데 이제 자꾸 이제 재밌게 하다 보면은 또 이런 생중계를 통해서 또 간접적으로 대리만족이 된, 된다면은 또 그런 볼거리를 많이 만든다면 이제 많이 늘어나겠죠. 어? 야, 하나 걸었습니다. 예, 아, 크진 않네. 아, 이게 좀 컸어야 되는데. 아, 첫수에 얼척이어야 되는데. 아, 이건 조금 자네, 자라. 아, 어이, 뭐야. 어이구. 예. <laughs> 다 얼척했는데, 요건 여덟 치 정도 되겠다. 예. 아우, 되게 높아, 여기가. 야, 일곱 치. 이런 게 있다니. 세상에. 예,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 처음 나온 게 여덟 치였는데. 예. 아, 여덟 치래. 말 잘못해. 삼십일에서 삼십, 한 삼, 사까지. 예, 그거는 내가 나중에 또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고. 야, 아쉽네요. 아쉬워. 예. 예. 지금 <laughs> 일곱 치짜리 하나 나왔습니다. 보, 보, 볼 수 있으려나? 예. 예. 하여튼간에 쳤습니다. 이거 자, 제가. 그죠? 아, 아, 예. 아니, 엊그저께, 그저께 비 오기 전에 월척만 네 마리 나와서 자신만만하게 시작했더니 일곱 치가 반겨줬습니다. 그래도 첫 붕어입니다. 아, 또 하나 고백할 거는 <laughs> 오늘 사실은 비 온 끝에 바람도 불고 날씨도 춥고 해서 안 하려고 그랬어요. 녹화할 것도 있고 해서. 아, 근데 조금 전에 한 삼십, 허리급이 넘는, 예, 거의 사자 가까운 놈이 하나 걸린 거야, 사실은. 잡은 거야. 그걸 좀 찍고 싶어갖고 저 뒤에 있는, 예, 그, 지금 녹화하는 대원들 막 불렀어. 장 팀장, 장프로, 곽, 응? 곽대원, 예, 곽조사.
영조사, 아유, 근데 그냥 다들 뭐 하는지 그냥 꿈쩍도 안 나가. 막 혼자 이러고 낚싯대를 살짝 걸어놓고 붕어도 놔둔 채 <laughs> 갔다 왔더니 떨어진 거야. 아, 줄이 안 큰데 제일 다행이죠. 엄청 큰 놈인데. 예, 못 들었대. <laughs> 할 수 없죠, 뭐. 예. 조금 사거리가 잡혔나? 딱 이게 던지려고 하는데, 예, 휘임새가 좀 다르면, 예, 마디마디를 좀 점검하는 게 좋아요. 예, 그게 물론 캐스팅할 때 영향도 있지만은 중에, 아, 여기, 여기 좀 저구나. 낚, 낚싯대가 다 안 펴지면은, 예, 낚싯대 부러지기 쉬워요. 예, 뭐 나중에 뭐 낚싯대가 나쁘니 어쩌니 해도, 예, 그 이유가 반은 나한테 있다는 거, 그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 예, 이제 물을 거야지. 아, 이거 왜 헤드 등을 일 단, 이 단을 했는지 몰라. 그냥 약하게 그냥 보일 정도만 하나만 하지. 아, 예, 일단 <laughs> 허리급이 줄줄이 해갖고 소황, 조항 속보를 올린 그곳에서 약간 겸연쩍지만 일곱치로 시작합니다. 예, 예, 생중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예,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 도두리 둠벙은, 예, 물론 이 주위에 뭐 이런 포인트는 즐비하죠. 평택호, 예. 여기가 평택시, 예, 팽성읍, 예, 도두리, 예, 그래서 도두리 둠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여건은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알았던 그런, 어, 수질이 아니라, 아, 물색도 아주 맑고 좋아요. 물론 봄이라서 그렇지만은, 예, 생각보다, 예, 쓰레기도 많이 없는 편이고, 어, 우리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우리나라 금수강산, 예, 제가 다시 그 이름에 못지않는, 예, 본연의 모습을 찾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뭐 앞서 장곡지에서도 그랬고 도고지에서도 그렇고, 어, 제가, 어, 일부라도 조금 쓰레기에 신경 쓰는 척하고, 어, 관공서의 협력을 구해서 쓰레기 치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그 일환이라 생각합니다. 잘나서가 아니라, 예, 우리가 꼭 넘겨야 될 숙제이기 때문에, 예, 그거를 하는 겁니다. 여기가 평택, 예, 미군기지와 가깝기 때문에, 예, 헬리콥터가 그냥 늘 떠다니네요. <laughs> 이렇게 정적으로 아주 뭐, 이렇게, 예, 고요한 것은 아니에요. 좀 가운데 때가 좀 찌 올림이 좀, 예, 예신 같은 느낌. 예, 뭐, 오르고 내리는 것보다 느낌이 와요. 예. 근데 그런 느낌은 거의 저한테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거든요. 예, 보시면 압니다. 음, 예. 워낙에 뭐 낚시를 오래 하고 다녔잖아요. 미쳐서. 예. 하여튼 제가 좋아하는 이 낚시를 평생토록 추구했다는 점, 향유했다는 점, 즐겼다는 점은, 예, 감사드리죠. 모두에게. 그로 인해서 이제 많이 부족한 제가 있어요. 어, 다 음지가 있으면 양지가 있고, 양지가 있으면 음지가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예, 동면의 양면성인데, 예, 잘 조화롭게, 예, 살아야죠. 아, 저는 만족합니다. 하여튼 남은 인생, 예, 또 이렇게 유튜브 활동을 시, 아, 저게 입질 같은데 물이 살랑살랑 돼서 너무 예민한 입질은 또, 근데 그 안에 본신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 나중에 또 그 설명하고 제가 확인을 해드릴 때가 있어요. 예, 계속 그 본신이 그렇게만 깜빡깜빡 되다가 슬그머니 그냥 그것도 그냥 거의 그냥 울렁거릴 정도로, 예, 뭐 몇 마디라는 표현이 안 돼요. 뭐 몇 마디 뭐야, <laughs> 사분의 일 마디? 예, 그것도 뭐 그것도 따질 것도 없는, 예, 그럴 때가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런 거를 같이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서, 예, 요럴 때입니다고 채서 나오고 나오고 그러면, 아, 저걸 얘기하는구나, 이제 아시게 되겠죠. 음, 한번 울렁거렸습니다. 아, 원래는 그, 제 낚시가, 아, 그냥 거의, 이, 지금 시작했으니까, 어, 낮에는 뭐 거의 취재하고 거의 할 시간도 없어요. 또 오늘 붕어 삼국지도 칼럼도 써야지, 또 뭐 이렇게 해서 마감날이기 때문에. 아, 늘 그래요. 또 뭐 편집해도 마찬가지고요. 이 동영상 편집 하신 분은 아실 거예요. 하루 종일 걸려요, 하루 종일. 예. 그러다 저는 뭐 하루가 멀다고 생중계하고 또 프로그램 만들어서 또 이게 시작하니까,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두 번째, 이 주, 이 주 끊어서 이제, 예, 이제 한 달이 돼가는 거죠. 아직 한 달은 안 됐나, 됐나 모르겠네요. 예. 어찌됐든, 예, 지금, 어, 두 군데, 두세 군데, 지금, 예, 세 군데, 예, 지금 프로그램 찍고 있습니다. 일정이 좀 빡빡해요. 제 낚시 즐길 타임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생중계라는, 음, 명명 아래, 예, 이렇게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가 밑에 이제 말풀, 또 수초 삭은 거, 뭐 저쪽에는 뭐 갈대나 그런 줄풀 같은 거는 차치해두고.